AMD RX 구공칠공 엑스티의 오버클럭 및 저전압 테스트에서 놀라운 결과가 등장했습니다. 독일 유튜버 데어바우어는 파워컬러 레드데빌 RX 구공칠공 엑스티로 오버클럭 및 저전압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일단 데어바우어는 그래픽카드 backplate 상단에 존재하는 바이오스 스위치를 통해 오버클럭 모드로 전환하고 이 OC 모드에서 게임 렘넌트 투를 십오 분 동안 플레이해봤지만 사일런트 모드와 어떤 차이도 확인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는 쓰리디마크 타임스파이 익스트림 벤치마크를 진행한 결과도 마찬가지였는데요. 렘넌트 투를 할 때처럼 팬 소리가 매우 정숙했으나 OC, silent 모드 간의 성능 차이는 없었습니다. 팬 속도도 동일하고 온도, clock 속도 삼 기가헤르츠도 똑같았다고 합니다. 이는 엑스에프엑스의 RX 구공칠공 엑스티 카드와 비교하면 약 백 메가헤르츠 낮은 clock 속도였습니다. 이때 레드데빌 RX 구공칠공 엑스티는 삼백삼십 와트를 소모했고 엑스에프엑스 RX 구공칠공 엑스티는 삼백사십 와트의 전력을 소모했습니다. 하지만 저전압 세팅, undervolting을 적용했을 땐 달랐습니다. 데어바우어는 전력 제한을 백십 퍼센트로 증가시키고 지피유 전압을 마이너스 이백 밀리볼트로 낮췄는데요. 그러자 지피유 clock이 바로 사백 메가헤르츠 오르며 삼 점 사 기가헤르츠까지 급격하게 상승했다고 합니다. 이는 undervolting을 통해 지피유의 전력 소모와 온도를 낮춰 지피유가 더 높은 clock으로 작동할 수 있는 여유가 확보된 덕분으로 분석됐습니다. 다만 이 undervolting은 안정성이 좀 떨어져서 안정성 테스트 진행 도중 시스템이 다운됐다고 합니다. 데어바우어는 안정화를 위해 지피유 전압을 마이너스 이백 밀리볼트가 아닌 마이너스 백칠십 밀리볼트로 낮췄고 이때 지피유 clock은 삼 점 삼칠 기가헤르츠까지 상승했으며 메모리 clock은 이천칠백 메가헤르츠까지 오버클럭을 진행했습니다. 이후 성능 테스트를 해보자 꽤 상당한 결과를 볼 수 있었는데요. 우선 쓰리디마크 타임스파이 익스트림에선 놀랍게도 백삼 점 일 프레임 per second가 나왔고 이는 RTX 오공팔공 파운드리 에디션의 백 점 오 프레임 per second를 약 이 점 구 퍼센트 앞서는 수치였습니다. 이어서 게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포케이 울트라 기준 벤치마크 테스트 결과 평균 육십육 프레임 per second를 기록, RX 칠천구백 엑스티엑스와 RTX 오공팔공 에프이보다 일 프레임 per second 앞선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그런데도 전력 소모는 RX 칠천구백 엑스티엑스보다 삼십일 와트 낮은 삼백오십팔 와트로 준수했습니다. 결론적으로 undervolting한 파워컬러 레드데빌 RX 구공칠공 엑스티는 엔비디아 RTX 오공팔공 에프이를 소폭 앞서는 성능을 보였습니다. 물론 RTX 오공팔공 역시 오버클럭과 undervolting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 최적화 시의 성능 격차는 또 벌어질 수 있겠습니다만 파워컬러 레드데빌 RX 구공칠공 엑스티의 가격이 칠백구십구 달러이고 RTX 오공팔공 파운드리 에디션의 가격이 구백구십구 달러인 점을 고려하면 RX 구공칠공 엑스티가 가성비 제품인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다만 지피유 overclock 기능이 작동하지 않는 듯한 문제와 쓰리디마크 스피드웨이 벤치마크로 메모리 overclock 시 성능이 오히려 하락하는 문제 등 버그 혹은 결함으로 추정되는 단점들도 있었습니다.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undervolting만으로 RTX 오공팔공을 이겼다는 사실이 RX 구공칠공 엑스티의 미래를 축복해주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혹시 이런 소식을 접하고 RX 구공칠공 엑스티의 물량이 이상하게 계속 품귀일까봐 무섭긴 하네요. 여기까지 아이티주의 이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